안녕하세요, 투니예요. 오늘도 열심히 하는 거야. 958일차 수영 강습 하고는 몸무게 엄마 아버지 여행 가신다는데 김밥 싸놨다는 카톡에 솔직히 수영이 집중이 안 될 뻔했지만 오수환하고 먹는 김밥 맛이란 진짜 다 먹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보내면 엄마가 다 먹으라고 할 줄 알았지만 남기라고 하심. 출근 우리 지우 동생 소유 왔고요. 여기 자매는 바운스를 주면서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야 자요. 너무 이쁘고 너무 소중한 소유. 오늘 샵에서 힐링하고 가는 소유 모녀. 하고 헬스장 간다고 주차해놓고서 주차장에서 1시간 잠. 잘 보세요. 1km 7.52. 사람들이 왜 뛰는지 알겠음. 나 2km에 16분이 안 됐다고? 왜 옆구리가 아픈 거지? 1km는 다시 걸어줄게요. 옆구리 아파서 1km 걸어주고 다시 1km 뛰고 다시 마지막 3km까지. 오늘도 총 5km 러닝 성공. 이렇게 한바탕 뛰고 나면 그 뿌듯함과 성취감, 그것 때문에 뛰는 거 맞죠? 오수환에 오운완까지 성공이다. 집 가야지. 아 맞다, 오늘 네일 아트도 바꿨어요. 집에 들렸다가 저녁 먹으러 갈게요. 맞다, 달리고 나면 밥맛이 더 좋다?
내가 라면 잘해. 라면을 안 먹거든? 먹어?
난 좋아하는 라면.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근데 그 친구가 진짜 많이 도와줘서 고맙.
오늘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먹기도 많이 먹은 하루. 볶음밥은 국룰이잖아요. 화요일 끝!